이 영화 잠에 나온 이 수진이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수진이는 이 무당의 말을 맹신하게 되고요. 무속신앙을 따르면서 이 남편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. 점점 더 이 집착과 광기에 물든 여자로 변해갑니다. 안녕하세요. 마음을 밝히는 언니, 정신과 의사 유혜진입니다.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도 이선균, 정유미님 주연의 영화 잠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제 영상에는 이 영화에 대한 스포일러가 좀 있을 수 있고요. 또 지극히 좀 저의 주관적인 관점과 해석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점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번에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 영화 잠에 나온 이 수진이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남편 현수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화 잠 리뷰 1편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. 수진이는 이 남편을 참 사랑하고 아끼는 되게 멋진 아내였어요. 그래서 자기가 돈을 벌면서도 이 자기가 번 돈으로 남편의 연기 활동을 지원해주기도 하고요. 또 남편이 사실은 좀 정이 확 떨어질 수도 있는, 이 충분히 이혼 사유가 될 수도 있는 정말 좀 무서운 수면장애 증상을 보여도 이게 둘이 함께라면 극복 못할 문제는 없다면서 이 최선을 다해서 이 남편 현수의 수면장애 치료를 좀 도왔습니다.
고칠 수 있는 거죠?
이렇게 좀 멋지고 헌신적인 아내 수진이는 정말 아끼던 애완견 후추의 죽음을 슬퍼할 겨를도 없이 아이를 출산하게 되는데요.
맹수면.
이 출산한 이후부터 이 수진은 현수에 대한 불신과 아기의 안전에 대한 불안감을 점점 크게 느끼게 돼요.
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?
좀 의학적인 수면장애에 대한 치료가 전혀 현수의 회복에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을 해서 이 수진이는 엄마의 제안을 받아서 집에
환자마다 격차가 있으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한다는.
사는 사람한테 잘 붙어.
무당을 불러서 이 현수의 이상 증세에 대해서 원인을 좀 알아보려고 하고요.
잠잘 때 영성이 약해지고.
이 무당은 생전에 수진이에게 집착을 가졌던 이 남자의 혼이 현수한테 들어가서 이런 사단이 벌어졌다고 말합니다.
남자 둘을 데리고 사네? 보통 난 신랑한테 붙었는데 데리고 온 사람은 그쪽이야. 애기 엄마를 따라와서.
이때부터 수진이는 이 무당의 말을 맹신하게 되고요. 의학적인 치료보다는 무속신앙을 따르면서 이 남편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점점 더 이 집착과 광기에 물든 여자로 변해갑니다. 이 수진이가 좀 변화되어가는 모습은 정신건강의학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산후 우울증의 증상과 좀 비슷해 보여요. 우선 좀 출산을 앞둔 상황에서 스트레스, 또 내 아이의 건강과 안녕에 대한 불안감을 갖는 건요, 사실은 모든 엄마들이 느끼는 정상적인 현상이고요. 또 이제 현수 또한 이 수입이나 또 배우로서의 장래가 좀 불투명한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아이를 잘 책임지고 우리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이런 스트레스가 또 심했을 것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.
근데 또 이런 현수의 모습을 보면서도 이 남편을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고 또 배우 활동을 이어나가도록 어떻게 보면 좀 압박했던 이런 정유미님의 남편에 대한 맹목적인 이 사랑과 헌신, 또 이 기대에 좀 부응해야 한다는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도 이 현수의 RSVD가 생기지 않았을까?
바로 잘 되는 게 어딨어. 오빠 지금 잘하고 있다니까. 나 너 오빠만큼 연기 잘하는 사람 못 봤어. 무조건 성공해. 그리고 나중에 걔네들 땅 치고 후회한다.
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여기서 먼저 좀 정유미님의 산후 우울증 증상에 대해서 짚어볼게요. 저희 병원이 신도시에 있다 보니까 이 신혼부부님들이 많이 오시는데요. 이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산후 우울증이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 대다수의 분들이 이 산후 우울증이 그냥 일반적인 우울증하고 똑같은데 그냥 아기를 낳고 생기는 우울증이다, 시기적으로만 아기를 낳고 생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냥 뭐 다른 우울증이랑 비슷하게 슬프고 눈물 나고 죽고 싶고 이런 거 아니냐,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런데 이런 경우에 이 산후 우울증은 일반 우울증과는 조금 다르다, 이런 산후 우울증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요. 이 산후 우울증이 왜 생기냐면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이 임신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여성 호르몬들이 되게 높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출산을 하게 되면 이 높게 유지되던 여성 호르몬 수치들이 이제 급격히 떨어지게 되겠죠? 그러면서 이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뇌기능도 같이 떨어져요. 뇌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감정 조절 능력도 떨어지게 되는데 일종의 좀 산후 후유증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게 이제 좀 전형적인 우울증과는 좀 다른 특징들이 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좀 불안한 게 심합니다. 그래서 막 우울하고 막 무기력해진다기보다는 뭔가 공포, 공포감, 불안 감정이 심하고 이 안절부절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사소한 일에도 더럭 겁이 나고 하는 경우가 많고요. 또 심한 경우에는 좀 공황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. 이 대부분의 좀 산후 우울증은 이 우울한 것보다 좀 불안감, 때로는 좀 거의 망상에 가까운 이 현실성이 없는 공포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또 꼭 알아두셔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우리가 출산을 하면 뭐 2, 3일, 3, 4일쯤 뒤에 이 산후조리원 있을 때 괜히 좀 눈물 나고 힘들고 이런 것들 경험해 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. 그거는 그냥 다 정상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이지 이게 산후 우울증은 아닙니다. 산후 우울증은요, 오히려 출산하고 한 3달 정도 이후에 급격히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좀 아기가 한 100일 될 때쯤 좀 지나서 도저히 못 견딜 정도가 돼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. 이 산모 본인은 자신의 행동 변화를 느끼는 경우가 별로 없고요.
주로 이 산모를 좀 케어해주고 좀 도와주는 가족들, 뭐 친정 어머니나 남편들이 내 아내, 내 딸이 이전과 다르게 좀 소리를 지르고 막 짜증이 극심해지고 또 이전과 다르게 사소한 일에도 좀 불안해하고 아이의 좀 건강에 대해서 좀 강박적으로 집착하고 이런 모습들이 좀 보이고 해서 이건 아무리 봐도 원래 내 아내, 내 딸의 모습과는 정말 다르다. 이거는 좀 문제인 것 같다. 이렇게 생각해서 좀 병원에 설득해서 데리고 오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좀 출산 후에 호르몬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이 뇌기능이 확 떨어지면서 생기는 병이다 보니까 이 산모 본인은 좀 자신의 행동 변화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좀 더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. 그리고 정말 심각한 경우에는 정신병적인 증상을 좀 동반할 수도 있어요. 주로 흔한 증상은 아이에 대한 피해망상, 예를 들면 아이를 낳아서 내 인생이 망가졌다거나 혹은 내가 아이를 좀 잘못 키워서 내 아이에게 해를 입힐지도 모른다는 이런 두려움이 커지게 되고요. 심각한 경우에는 거의 망상 수준으로 갈 때도 있습니다. 정말 드물게는 좀 극도의 폭력성, 또 정신병적 증상이 생기기도 하는데요. 여러분도 실제로 좀 뉴스 기사에서 이 산후 우울증을 겪던 여자분이 자녀를 살해하고 자신도 뭐 동반 자살했다 이런 뉴스 기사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. 실제로 이 영화 잠에서도 수연이가 이 남편한테 할아버지 귀신이 씌었다는 이런 망상,
집 할아버지가 죽은 날이 10월 8일이야.
너 이거 어디서 난 거야?
또 이 할아버지 귀신이 자기의 딸을 죽일 거라는 이런 비정상적인 공포를 느끼죠.
열흘 안에 천도 못 하면 귀신 된다고. 할아버지.
그래서 입원해 있던 병원에서 몰래 도망 나와서 아랫집 여자분을 막 가두고 폭행하고 아랫집 강아지를 죽이기도 하고 또 온 집안에 귀신을 쫓는 부적을 붙이고 또 이 할아버지 귀신한테
너 진짜 뭐 하는 거야? 이 여자는 누구야 또?
하윤이 내 딸.
지금 당장 남편한테서 나가지 않으면 이 할아버지의 딸, 아랫집 여자를 죽이겠다고 이 살해 협박까지 하는 모습 있죠.
조금이라도 다치면 할아버지 장도 안 해도 상관없어. 길 가다가 넘어지거나 감기에만 걸려도.
정말 좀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이죠. 제가 이 예전에 대학병원 보호병동에서 치료했던 어떤 환자분도 생각이 나는데 이분이 좀 산후 우울증이 심각한 상태여서 보호병동까지 입원을 하셨어요. 그때는 한 달 정도 치료하면서 이제 많이 좋아지셔서 퇴원을 하셨는데요. 근데 이분이 몇 년 뒤에는 좀 자살을 하셨다. 이런 소식을 전해 듣고 제가 정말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게 산후 우울증이라는 게요, 제때 치료를 안 하면 생각보다도 굉장히 심각하게도 번질 수 있는 질환이라는 점을 꼭 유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하지만 여러분, 이 영화에 나온 정유미님의 행동 같은 건 정말 정말 극단적인 케이스일 뿐이고 대부분의 산후 우울증의 경우에는 다른 우울증의 경과와 비슷하게 일반적으로 한 3개월에서 6개월, 길어야 한 1년 정도 치료하면 대부분은 아주 좋아지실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 영화만 보고 너무 산후 우울증에 대해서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이전 리뷰 영상에서 이 현수, 이선균님의 증상은 RSBD에서도 굉장히 극단적인 케이스에서나 볼 수 있고 굉장히 좀 비전형적이고, 그리고 이선균님의 낮 동안의 일상생활 자체에는 문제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RSBD보다는 좀 빙의에 가깝지 않을까? 이런 의견을 좀 드렸는데요. 반대로 이 수진이, 이 정유미 님이 보이는 증상은 이 산후 우울증에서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고요. 이외에도 남편에 대한 피해망상, 귀신이 딸을 죽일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이런 비현실적인 두려움, 불안, 공포와 같은 이런 정신병적인 증상은 이 산후 우울증에서도 발생이 가능한 증상인데, 또 이게 시기적으로 보면 딸 출산을 하고 나서 급격히 악화가 되죠. 그래서 딸을 낳기 전에 보면은 좀 의학적인 치료에 전념을 하다가 어느 순간 이후부터는 이게 신접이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무당을 데려오거나 굿을 하고 이런 행동의 변화가 생긴 것도 출산을 한 다음이에요. 아기가 태어난 지 한 몇 달 정도 되었을 때였죠. 이러한 좀 경과도 산후 우울증에 조금 더 부합을 한다고 보여요. 그리고 이 수진이의 경우에는 이 낮 동안에는 비교적 정상적인 활동을 했던 남편과는 다르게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하루 종일 뜬 눈으로 지새고 식사도 못해서 몸도 날로 야위어가죠. 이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여서 결국에는 가족들이 보호병동까지 입원시킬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도 좀 해봅니다. 결론적으로 이 수진이의 증상은 전형적인 산후 우울증에 더 가깝다는 거죠. 저도 의학을 전공하고 배웠고 또 이 과학적인 방법으로 어떤 현상을 관찰하고 또 해석해서 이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응하는 방법들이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대부분 신뢰할 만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과학이라는 학문이 어떻게 보면 인간의 이성, 또 감각, 또 여러 가지 합리적인 논리적인 사고, 또 이 과학에 기반한 과학적인 측정 기기로 볼 수 있는 이 검증 가능한 수치들에 의해서 여러 가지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를 규명하는 학문인 건데요. 저는 사실 정신과 의사로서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이 인간의 이성, 이 합리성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했지만 이 사람들이 소위 이제 객관적이다라고 이제 굳게 믿고 있는 이 인간의 지각과 합리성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개인에 따라서 정말 주관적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. 한계점이 굉장히 많아서 인간의 합리성, 또 측정 가능한 이 지각의 한계에서 이 세상의 모든 원리나 이치를 설명할 수는 없고, 그런 점에서는 좀 과학의 한계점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의학적, 과학적으로 증명이 될 수 없다고 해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현상이다, 이런 것은 아니고, 오히려 좀 실제로 발생하는 현상이지만 뭐 의학적, 과학적인 방법으로는 증명되지 않은 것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로서의 관점도 있지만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제 나름의 좀 관점을 가지고 이 영화를 좀 주관적으로 해석을 해봤고요. 결론적으로 좀 현수의 모습은 뭐 RSBD, 뭐 몽유병보다는 좀 귀접하는 것에 더 가깝지 않을까.
또 그렇게 판단한 자세한 근거들은 이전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아내 수연이의 모습은 이 현수의 모습을 보고 이제 귀접했다고 생각할 만도 하고 굉장히 불안하고 두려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 대응의 정도가 너무 지나치고 실제로 동물을 죽이고 이웃집 여자를 감금하고 막 살해 협박을 하기도 하죠. 이런 극도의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고 현실 검증력이 완전히 좀 무너져 있어요. 그리고 일상생활이 안 되고 있죠. 그리고 또 출산하고 한 몇 달이 지나서 이런 행동의 변화가 급격하게 심각해졌다는 점을 봤을 때는 약간 이건 좀 산후우울증에 더 가깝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렇지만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으로 돌려드리고 싶네요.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댓글을 좀 부탁드릴게요. 지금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마음을 밝히는 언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